그래도 남을 막 자책하지 않고 막 자기 자신을 혐오하게 되는 우정은 지킬 수 있어.
캐릭터 씨발 얼굴 왜 이렇게 신경 쓰이냐?
그러니까
<laughs>
왜 이렇게 연예인을 닮은 거지?
씨발 그냥
아니 저거 연예인이랑 합성한 것 같아 저거는.
그러니까
합성한 거 맞지 않아?
그러니까 누구야 근데?
누군지 모르겠어 씨발. 어디서 많이 본 얼굴인데.
눈썹이 너무 현실적이야.
팀전.
땡전.
캐릭터는 화장을 하고 다니지 않는다고.
<laughs>
아 선택 시간 왜 이렇게 오래 걸리는데 다 골랐으면 된 거 아닌가 씨발?
그러게 내 말이.
개인적으로 설정되었습니다.
야, 랜덤해. 아무것도 모르겠다. 어? 음,
아, 심각하군요. <laughs> 아니 너 마음에 드는
음, 어?
어?
왜 팀전이야?
혼종이 있다 혼종. 뭐 팀전이야?
아니, 왜 옆에,
개인전이야? 아니야 원래 옆에서 젠데.
엥? 엥?
와. 슉.
오,
빵. 형사가 일로와.
이게 안 펴졌네 얘?
빵. 빵. 으아! 캐릭터 점프한다. 됐다고 하네요.
죽어버렸다. 이름이 악마의 강아지야.
빵.
말을. 혼종이다, 잡종이다, 잡종. 테란맛 어?
닌. <laughs>
저 해리시대.
으아!
이기다.
내 거 막 콤보를 너무 지나치게 요구하는 캐릭터인데? <laughs>
아이 씨발 이 새끼 쓰레기야.
이겼당.
쓰레기 좋았어. 어떻게 캐릭터 왜 이렇게 약해?
그렇다고 하네요. 악마의 강아지 난이도가 쉬움이야.
존나 존나
이게 뭐지? 씨발, 봉인해야 될 것 같아. <laughs>
불탄다, 불타.
불타오른다. 내 MP가 없어서 쓰레기야.
날아오르라, 불짝이야. 아하하하, 길달, 아하하하.
님들 회복 어떻게 하는 거예요? 스킬 있는 거야?
아하하하, 길달은 너무 좋아.
뭐요?
길달은 너무 좋아.
<laughs> 야, 저거 너무 센 거 아니니?
야, 진짜 차르르 녹았어.
<laughs>
아주 슬로우 모션.
필멸자.
어, 어, 선생님.
<laughs>
뚜뚜뚜뚜, 두두두두두두.
어, 씨발, 필살기 못 써. delay 존나, 뭐, 5초? 미쳤구만.
야, 저 너무 튼튼한 거 아니니? <laughs>
지금 5초 동안 딸치게 막 내버려 둘 거야, 사람들이?
야, 내 거 평타 캐릭이야, 씨발. 때려야지 에너지가 차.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.
사르르르. 아이, 젠장을.
와. 일로와, 볼터라.
한 방에 더 죽었어.
꽝.
<laughs> 저거를 내가 굴렸는데 방금 궁금하던데?
꽝. 꽝.
아, 이걸 못 썼어. 젠장을. 아, 화염찬데 저거.
아니, 너무 센 거 같아. 파멸할 때 깝치면 안 되겠다.
파베트니스.
아, 뭐, 회복 어떻게 하는 거야?
F.
꼭 있잖아요, 스킬 중에.
에?
눈 없어요?
댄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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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댄스.
스킬에 있는 거야?
님들, 이거 맞아봐요.
아, 이게 뭐야?
<laughs>
지구가 멸망한다. 지구가 멸망하고 있어. 아이, 죽이려면 빨리 죽여요. 뭔 짓이야.
뭐하러. <laughs>
아, 얘는 가만히 있으면은 막 천천히 회복이 되는구나.
악마의 강아지. <laughs> 씨발. 날 봉인한다. 어이, 씨발, 이게 뭐지? 아이, 나한테 이래요. 나한테 이래요. 아, 이러지 마. 이러지 말란 말이야.
아, 네.
야, 이 미친 5초 동안 이거 어떻게 delay 뭐 버티냐고, 씨발.
딸치고 있으면 되지.
야, 뭐야?
야, 유닛밖에 못 쓰면서 주제에 광역기야, 씨발, 말도 안 돼. <laughs> 이걸 할 거였으면 몇 초 뒤에 거기서 막 폭발하는 그런 스킬을 했어야지. 씨. 그렇지, 봉인이랑 씨발 콤보를 넣을 수가 없잖아.
들 어디 가요?
꽝.
아, 씨발, 스턴.
맛있다.
미쳐버리겠다.
얍. 꽝.
댄스, 댄스.
꽝. <laughs> 나그 확정기야, 꽝.
어, 선생님?
그러더라, 꽝.
선생님?
선생님! 선생님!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?
선생님 막 뺀다.
아!
나부터인데, 나부터.
야, 야, 존나 쎄. 아, 존나 쎄.
<laughs> 노답이야, 노답. <laughs> 그걸 태워버리네, 그냥.
건담이야, 진짜. 악마의 강아지 죽였다.
불멸자다.
아, 다시 있다.
아프시겠어요. <laughs> 나도 있는데 우연이다. <laughs>
나 F하고 뭐야? E는 뭐야?
E하고 F. 아니, 내 캐릭터는 공격기가 한 개밖에 없어.
똑같은 킬인가봐. 그럼 느려져라, 야. 잠깐만, 너무 씨.
오.
하나밖에 없는 공격기가 너무 센 것 같아. <laughs>
선생님? 에. 아, 내 캐릭터 뭐 하는 건지 모르겠다.
아따, 아따. 위험선을 왜 있는 거지? 나가면 뒤지나?
야, 야, 파이어벳이 존나 미친 듯이 따라오고 있어.
<laughs> 널 죽이겠답니다. 지금 자네를 제거하도록 하지. <laughs>
엥. 캐릭은 짝짝이.
문제는 조합이 생명입니다.
<laughs>
씨발, 이게 뭐지? 뒤지실래요? <laughs>
블랙홀.
시네.
저게 뭐야? 나도 한번 들어가 볼래. 저기 뭐 하는 데일까? 빠져들어가 너에게. 오, 오, 댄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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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댄스.
<laughs>
무슨 거야, 저거? 이제 참 맛있게 모여져 계시네요.
어이구! 이 자식, 거기서, 거기서, 씨발.
파이팅 명성들 못 지켰어.
아, 너무한다, 정말 데미지. 야!
실례하십니다.
그러지 마세요, 여러분.
실례하겠습니다. 파이어벳이 나머지는 다 해줄 거야.
마세요. 그러지 마세요. 이거만 먹게 해줘.
빵빵빵빵빵빵빵빵.
좋아. 안 돼! 아!
했어요.
네, 이건 다 죽었다고 합니다.
<laughs> 적한텐 불맛이 제맛이지.
내 캐릭터 너무 좀 구려. 구려서 어려워, 씨발.
야, 아니 잠깐만. 무적이잖아.
뭐지? 너 쓴 거니?
아, 나한테 이러지 마.
<laughs>
이러지 마세요, 나한테.
얍.
아, 대단한 말이야.
얍.
다 막았다, 이 사람아.
에, 어쩌겠어요? <laughs> 뭔가 온다!
개꼴찌. 도망가요.
죽여주세요, 메가니.
이때를 노렸다.
아, 새끼, 너 씨발.
도망가.
야.
이때를 노렸다.
야. 이 새끼야, 일로 와봐. 야. 아우, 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 아,
이게 뭐지? 댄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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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댄스.
이건 다 죽었답니다.
어? <laughs>
뭐야 저게. 진짜 마르가
살아남으세요?
점프했는데 거기서 살아났어.
갑자기 튀어나와서 죽였어.
<laughs> 깨알.